고대 그리스 사람들은 인간의 역사를 금, 은, 동, 영웅, 철 다섯 개의 시대로 구분을 했다고 합니다. 그 중에 가장 좋은 시대를 금의 시대라고 봤는데 그 금의 시대, 그 골든 에이지에서 황금기라는 단어가 나왔습니다. 황금기란 문명의 진보가 절정에 이르러서 사람들이 행복하다고 느끼면 바로 그때를 황금기라고 부릅니다. 어느 문명이나 황금기가 있었다고 얘기를 합니다. 예를 들어서 영국 같은 경우엔 엘리자베스 일 세 때가 황금기였답니다. 스페인의 무적 함대를 격파하고 최강국의 위치에 올라서 부를 축적했고요. 우리가 잘 아는 셰익스피어 같은 사람이 나타나서 문학에 또 음악에 엄청난 발전을 이루고 동시에 엄청난 발전을 통해서 많은 것들을 얻을 수 있었습니다. 중국도 마찬가지입니다. 중국은 당나라 초기 육십 년을 황금기라고 봅니다. 그때 이제 당나라 태조 이세민이라는 분이 다스릴 때의 얘기인데 그때를 정건의 치 그렇게 부릅니다. 무슨 말인가 하면 중국의 역대 왕조 중에 가장 개방적, 개방적이어서 다양한 문화를 흡수했고 부를 축적했고 지금 우리가 중국의 영토라고 알고 있는 영토의 대부분을 그때 확정을 하였답니다. 로마 제국은 어떨까요? 로마 제국은 기원전 일 세기에 우리가 잘 아는 유명한 율리우스 시저라는 사람이 씨를 뿌리고 그 조카인 옥타비아누스라는 사람이 시작한 제정 로마, 황제가 다스리는 로마 시대를 황금기로 봅니다. 에이디 육십구 년에서 팔십 년 현명한 다섯 황제라고 불리우는 황제가 다섯 명이 나타나는데 그때의 시기를 팍스 로마나, 그러니까 로마의 평화의 시기라고 이야기를 하지요. 북으로는 스코틀랜드에서 남으로는 아프리카 수단까지, 서로는 포르투갈의 대서양 연안에서 동으로는 터키의 끝까지 영토를 확장합니다. 건축, 도로 포장, 수로, 관개 기술은 현대인이 보아도 놀랄만한 그런 발전을 이루고 그 당시에 발전한 문학 역시도 엄청난 그런 발전을 이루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누가복음의 말씀은 바로 이 지점에서 시작을 합니다. 누가복음 이 장 일 절에 보면 가이사 아구스도라는 사람이 나오는데요. 그 사람이 바로 좀 전에 말씀드린 이 율리우스 시저의 조카 옥타비아누스 황제를 이야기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황제 옥타비아누스가 명령을 내립니다. 식민지의 모든 백성들이 다 자기의 고향으로 돌아가 호적에 등록을 하라는 것이었습니다. 이 명령은 외부의 적들을 모두 제압하고 내치를 시작하는 황제에게는 아주 기본적인 명령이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게요, 식민지에 있는 백성들에게는 엄청난 대혼란을 일으키게 됩니다. 왜냐하면 이 기간은 너무 짧고 또 그것을 하지 않았을 때의 벌은 너무 엄청나서 사람들이 한꺼번에 많이 자기의 고향으로 돌아가 북새통을 이루면서 자기의 호적을 등록해야만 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이 황금기라는 것이 황금기를 이룬 민족에게는 자랑스럽고 또 재현하고 싶은 과거일 수 있지만 그 옆에 살던 민족이나 나라에게는 아주 고통스러운 시간이 되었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 예로 당나라를 생각해봐도 그렇습니다. 좀 전에 말씀드린 그 당나라의 황금기, 태조 이성, 이세민이 무슨 일을 하지 아십니까? 중국의 전 영토를 정복하자마자 고구려를 침공합니다. 고구려를 네 번이나 침공하여서 결국은 고구려를 멸망시키지요. 고구려뿐입니까? 백제도 멸망을 시킵니다. 그리고 마지막엔 신라와 싸워서 국경을 확립하는데, 그것을 통해서 우리 민족에겐 가장 넓은 영토를 갖고 있던 시기가 끝나버리는 그런 일이 생깁니다. 로마 제국은 더했습니다. 그들에게 항복하고 통치를 받아들이면 괜찮았지만 그렇지 않으면 무자비한 보복을 받아 도시는 불타고 사람들은 포로로 끌려갈 수 없, 끌려갈 수밖에 없었기 때문에 이 팍스 로마나라는 그 허울 좋은 이름 밑에서 찍소리 못하며 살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 로마 제국의 낭만적인 황금기는 다른 민족들에게는 숨을 쉴 수도 없을 정도의 깊은 짓눌림의 암흑기가 된 것입니다. 여러분, 그때 예수님이 오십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방법이 바로 이렇습니다. 이제 막 황금기를 시작하는 위대한 문명의 지도자로 황제로 오시는 것이 아니라 그 제국에 의해서 무지막지하게 짓눌리고 있는 변방의 작은 나라, 그 나라의 작은 아이로 오신 것입니다. 인간이 숭상하고 높이 평가하는 문명의 황금기를 만들려고 오시는 것이 아니라 그 위세에 눌려서 숨도 못 쉬며 캄캄한 암흑기를 살고 있는 사람들에게 그들이 상상하지도 못하는 놀라운 구원의 선물을 주려고 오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사람들도 꿈이 있었습니다. 자기들도 언젠가는 자기를 구원할 메시아가 올 줄로 믿고 있었습니다. 그 메시아는 강력한 군사력, 냉철한 판단력, 고도의 정치력을 가져서 그 주변에 있는 나라들을 꼼짝 못하게 만들고 모든 나라가 이스라엘 앞에 무릎을 꿇고 경배하게 만드는 그런 분이 올 것을 기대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의 황금기를 만들 그분, 자기들을 행복하게 하고 자기의 나라를 자랑스럽게 만들 그런 사람을 이스라엘 사람들은 기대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어쩌면 로마 같은 나라, 로마의 황제 같은 황제를 이스라엘 사람들도 기대하고 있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여러분, 그러나 하나님의 방법은 달랐습니다. 그분은 한 나라나 한 민족이 부자가 되고 영토를 넓히고 황금비를 갖는 데 관심이 없었습니다. 그분의 눈은 온 인류를 보고 있었고 전 세계가 하나님을 믿는 구원의 복음이 퍼지는 데에 관심이 있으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오셨을 때 환영은커녕 허름한 여관에 누울 자리조차 없어서 마구간 말먹이통에 포대에 둘둘 말려서 계셨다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온 나라가 호적을 하라고 하는 황제의 한마디에 북새통이 되어서 난리를 치고 있을 그때에 정말 누구도 모르게 조용히 오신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이 예수님이 오셨다는 사실을 아무도 몰랐던 것은 아닙니다. 오늘 본문에 보니까 누가복음에 어떤 한 무리들에게 이 소식이 들렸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바로 목자들입니다. 그 지역에 살던 몇몇 목자들. 그것도 편한 집에서 잠을 자고 있는 것이 아니라 그 밤에 양을 지키느라 집에 들어가지도 못하는 그들에게 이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성경은 그들의 이름을 기록하고 있지 않습니다. 그 정도로 이 사람들은 성경의 관점에서 봐도 엑스트라들입니다. 성경의 이전에도 성경의 이후에도 이 목자들이 무엇을 했다고 나오지 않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이 사람들에게, 이 목자들에게 놀라운 특권이 주어졌는데 그것은 바로 가장 처음으로 예수님의 탄생을 소식을 듣고 예수님을 축하하러 갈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왜일까요? 왜 하필이면 목자들이었을까요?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입니다. 하나님께서 천사를 동원하신 일입니다. 여러분, 천사가 어떤 능력을 가질지 아시죠? 그들은 어디에든 나타날 수 있습니다. 그들은 누구에든 나타날 수 있습니다. 그것이 현실이든 그것이 꿈에든 그것이 감옥에든 그것이 궁궐이든 무엇이든지 보여줄 수 있는 것이 천사입니다. 그들을 동원하시는데 하나님께서는 그저 들판에 잠들지 못하는 목자들에게 나타나신 것입니다. 저는 이게 우리 생일 파티하고 똑같다고 생각을 해봤습니다. 만약에 여러분의 생일이 오면 누구의 축하를 받고 싶으십니까? 여러분이 가장 사랑하는 사람들이겠죠. 아마도 가족들의 축하를 제일 받고 싶을 것입니다. 예수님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예수님이 나신 그 순간 가장 축하를 받고 싶은 사람이 누구였을까? 그것이 목자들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런 부류의 사람들이었다는 것입니다. 편안한 집에서 자는 걸 포기하고 끝모를 밤을 새우고 있는 사람들, 시간이 흐를수록 더 깊은 밤으로 들어가고 있는 사람들, 그것 외에는 생계 대책이 없는 그런 사람들의 축하를 수많은 사람들 중에서 바로 너 하고 그 사람들의 축하를 받고 싶으셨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그들에게 놀라운 기쁜 소식을 들려주고 싶으시기 때문에 그러셨습니다. 하나님의, 하나님의 기쁨을 누구보다도 그런 사람들하고 나누고 싶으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천관과 천군과 천사를 동원해서 하늘의 빛으로 조명을 쏘고 천군 천사 성가대를 동원해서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사람 중에 평화로다, 이런 노래를 부르게 하시는 그 일이 목자들에게 나타나게 하신 것입니다. 곤히 주무시고 계시는 그 예수님에게 조명을 쏘지 않았습니다. 주무시고 계신 아기 예수님 근처에 천군 천사가 나타나서 와 하고 찬양하지 않았습니다. 목자들, 밤에 추위에 떨며 일을 하고 있었던 그들에게 홀연히 천사들이 나타나 조명을 쏘아대고 수많은 천군 천사로 나타나서 아름다운 화음을 맞춰서 찬양을 하였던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누구보다도 마음이 가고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얘들아 봐봐 봐봐, 기쁜 소식이야. 내 선물을 받아. 니네들이 먼저 알아. 그리고 니네들이 먼저 기뻐해라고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방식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쩌면 지금 이 시대는 코로나 바이러스의 황금기 같고 우리에게는 암흑시대를 사는 것 같습니다. 인생의 깊은 밤이 지나가고 있다는 말씀입니다. 우리 지금까지 인생을 살아왔지만 정말 보지도 듣지도 못했던 종류의 압제가 우리를 지나가고 있습니다. 이념의 이유가 아닌 이유로 교회 오는 것이 제한됩니다. 종교의 자유를 제한하는 게 아닌데 모이지 말라고 얘기합니다. 우리는 교회 오고 싶습니다. 입을 벌려 마음껏 찬양하고 싶습니다. 같이 앉아서 떠들고 교제하고 싶습니다. 만나는 사람마다 허그하고 그리스도의 사랑을 확인하고 싶습니다. 우리가 한 교회요, 한 식구요, 한 기도의 공동체임을 계속 확인하고 싶습니다. 그러나 그렇게 하지 못합니다. 그야말로 코로나 바이러스가 이 세계를 지배하고 있는 것 같고, 세계 최강국이라던 미국도 선진국이라던 유럽도 맥을 못 추고 있습니다.
더 중요한 게 있는데요. 그것은 바로 예수님을 믿는 우리들도 어느 틈엔가 공포심에 사로잡혀서 움츠러들어서 정신을 차리고 있지 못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공포심은 우리를 답답하게 합니다. 공포심은 우리를 짜증나게 합니다. 공포심은 우리의 건강을 해칩니다. 움츠러든 우리의 마음은 우리의 영혼까지도 찌그러뜨립니다. 온전히 하나님을 바라보고 온전히 하나님을 찬양하고 그 성령에 감동되어서 우리 인생이 점점 더 거룩해져야만 할 텐데요. 그래서 우리의 주변에 복이 되어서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할 기회가 점점 더 만들어져야 할 텐데요. 그래서 교회가 부흥하고 주님의 복음이 나날이 세계를 향해 퍼져나가는 그 아름다운 모습을 우리가 목도해야만 할 텐데, 오히려 우리는 내 안에 있는 믿음 하나 온전히 유지하지 못하고 헤매이고 있습니다. 하루하루 먹고 살려고 깊은 밤 잠을 들지 못했던 목자들처럼 우리는 내일을 모르는 채 불안하게 살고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런 우리에게 여기에 기쁜 소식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이렇게 살고 있는 우리를 하나님께서는 불쌍히 여기시고 사랑하신다는 것입니다. 이 시기가 황금기가 아니고 암흑기이기 때문에, 깊은 밤을 지나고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더 생각하시고 우리를 더 쳐다보시고 우리를 더 지켜봐 주시고 더 놀라운 역사로 들어가도록 하고 계신다는 사실입니다. 이 어둠의 시대에 아기 예수님은 우리의 온 인류의 소망이십니다. 인간은 상상할 수도 없는 방법으로 온 인류를 구원하시려는 하나님의 열정과 하나님의 사랑이 담겨져 있습니다. 사람들은 누구나 자기의 황금기가 오기를 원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역사는 그 사람의 암흑기에 벌어집니다. 비록 지금 우리는 이해할 수 없지만, 우리가 상상하고 계획했던 거랑은 많이 다르지만, 이해 못할 일들이 더 많이 생기지만 하나님의 통치하시면 변동이 없으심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인간의 역사는 거꾸로 가는 것 같고 더욱더 죄는 더 많아지는 것 같고 어지러워지는 것 같지만 하나님의 나라는 그 목표를 향해 점점 더 가고 있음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교회는 힘을 잃어버리는 것 같고 우리는 늙어가는 것 같지만, 그래서 더 이상 희망이 없는 것 같지만 여전히 아직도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놀라운 계획을 가지고 계십니다. 지금도 위대한 하나님께서는 그 큰 계획을 이루시기 위해서 은밀하게 그러나 도도하게 이 역사 속에서 역사하고 계신 것입니다.
만약에 우리가 하나님의 광대하심을 믿는다면, 하나님의 사랑하심을 믿는다면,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믿는다면 이 암흑 같은 상황 속에서 오히려 더 하나님이 더 놀랍게 역사하실 그 사실을 여러분 기대하시기 바랍니다. 결국엔 이 땅엔 평화가 오고 하늘의 영광이 있을 그 일들이 우리 가운데 있을 것을 기대하시기 바랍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방법입니다. 하나님은 이 인간의 역사가 그냥 이대로 돌아가도록 멈추어 있게 내버려 두지를 않으십니다. 끊임없이 우리 가운데 찾아오시고 끊임없이 우리에게 기쁜 소식을 전해주시고 그 기쁜 소식을 통해서 인간들이 변하기를 하나님은 원하고 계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내가 이해하지 못한다고 하나님 가만 계신 것이 아닙니다. 내가 손해보는 일이 생기고 있다고 해서 하나님 죽으신 것이 아닙니다. 나에게 슬픈 일이 생기고 있다고 해서 하나님이 나를 버리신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는 암흑 같은 밤에 숨죽이며 살아가는 백성들을 사랑하십니다. 그 사람들을 불쌍하게 여기십니다. 그 사람들을 케어해 주십니다. 그 사람들을 구원하실 것입니다. 지금 이 시간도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바라보시고 우리를 위해 놀라운 계획을 가지시고 역사하고 계십니다. 그 사실을 믿어 행복해 하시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해 주님 감사합니다. 아기 예수로 와주시니 감사합니다. 주님, 우리가 하나님의 뜻은 알지 못하지만 주님을 믿습니다. 주와 함께 있기를 원합니다. 주님, 우리와 함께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도와 주시옵소서. 우리를 주의 도구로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과 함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영광이 우리를 통해 빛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